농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울산에서 이천십삼 이천십사 케이비 국민카드 프로농구 울산 모비스 피버스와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경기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양동근 쪽으로 fadeaway 돌아 나왔습니다.
예, 이번에 패스는 좋았는데 양동근의 어떤 슛 릴리즈가 살짝 불안했죠.
네, 에반스가 다시 김태술에게 김윤태 연결. 자, 빠져나왔나요? 뱅크 샷 시도 정확하게 들어가면서 오늘 경기 첫 득점 기록하는 김윤태입니다.
예, 뭐 기...
자, 어웨이의 긴장감은 떨쳐버리고 케이지씨가 지금 두, 어, 두 번의 슛을 성공시키면서 사 대 영 앞서 있습니다. 결국에는 문태영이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예, 그렇죠.
사 대 이. 자, clock은 십이 초.
예, 이제 미스매치, 예.
에반스 연결 비었습니다. 올려놓는 에반스. 오늘 경기 사 득점째.
어, 예, 초반 기세는 예, 케이지씨가 좀 좋은데요. 예.
벤슨이 잡았습니다. 베이스라인 벤슨 올려놓습니다.
예, 이번에서 뭐 베슨이 수비하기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었죠. 예.
네, 김윤태 빠져나왔고 베이스라인 레이업 슛 시도 집어넣습니다.
어, 오늘 뭐 이상범 감독의 김윤태 선발 기용은 아주 성공적인데요.
네.
예.
어?
어, 예. 이 정도 슛은 뭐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오세근 먼 거리에서 두 점 집어넣습니다.
예.
오세근까지 야투율이 좋습니다. 이십 점을 넘어선 자 케이지씨고요. 벤슨 타이밍을 속여놓고 득점 만듭니다.
어, 예. 그렇죠. 이런 뭐 지금 보셨던 장면들이 모비스가 특유의 어떤 조직적인 예, 공격의 득점을 만들어내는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네, 오늘 슛감이 정말 좋습니다.
예.
양희종 십이 득점째 다시 한번 끊어냈습니다. Outnumber 상황. 자, 숫자가 많은데요. 양희종 쪽으로 이번에도 쏩니다. 양희종 집어넣습니다.
아, 일단 이 쿼터에 케이지씨는 예, 또 어떤 김태술의 체력적인 부분을 위해서 김윤태를 먼저 투입을 하고요. 또 전성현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정휘량도 집어넣었었는데요.
투입했습니다.
정휘량이 이 쿼터 첫 득점을 만들어주면서 이십구 대 십이 됐습니다.
좋은 센스로 뭐 평가, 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예, 지금도, 예, 어, 예.
바운스 패스 다시 한번 커팅 플레이 뒤쪽에서 two hand slam
그렇죠. 예, 이런 게 모비스의 농구죠. 예, 십 분, 뭐 십일 분과는 좀 다르게 몸놀림 좋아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돌면서 이대성 집어넣습니다.
어, 예. 이대성이 또 맹활약하면서, 맹활약해주고 있네요. 예.
네.
후반이기 때문에 또 주전들의 체력 세이브를 하는 게 더 좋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네. Shot clock에 몰려서 전성현이 던졌고 불발. 삼십일 대 이십일, 열 점 차입니다. 이 공격이 성공을 한다면 이제 오세근이랄지 양희종 뭐 준비를 하겠죠.
그렇죠. 예. 지금 뭐 벤치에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예.
네. 라틀리프 수비가 많습니다. 라틀리프 던졌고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죠.
함지훈의 미들슛 짧았고 김태술이 잡았습니다.
예. 지금 뭐 한지, 예.
속공 연결. 이번에 연결 시도 바스켓 카운트!
예.
전성현. 네.
예, 일단 스크린 플레이를 했고요.
양동근 빠져나왔고 다시 한번 연결 시도 로드 벤슨 올려놓고 바스켓 카운트!
아, 예.
오세근의 두 번째 개인 반칙이 나왔고 공격 시작하는 이대성 뒤쪽 내줬고 벤슨 올려놓습니다.
예, 그렇죠. 흐름을 끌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예. 다시 이제 공격에서 이번에 공격에 성공을 하면 동점까지 만들 수 있겠죠.
로드 벤슨 집어넣습니다. 동점!
예, 작전으로 포석이 됩니다.
Floater를 던졌고 문태영. 자, 리바운드 시도 이원대가 잡아서 속공으로 치고 나갑니다. 반대편 양희종 기다렸다. 한포 사격 석점 적중!
아, 예.
이원대 석점 쐈습니다. 석점 적중!
아, 예.
이원대!
어, 벤치의 용병술이, 예, 적중한 그런 카드네요. 예.
김태술 맥키네스에게 맥키네스 짧았는데요. 여유있게 함지훈이 잡습니다.
예, 모비스는 지금 뭐, 현 상황에서 약간 어떤 분위기를 좀 바꿔내야, 예, 좀 반전의 팀을 좀 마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이번 공격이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함지훈 이번에는 적중!
예, 그렇죠. 예.
Shot clock 사 초가 남았고 김태술 석점 던집니다. 박구영이 잡아냅니다. 일 분 이십일 초가 남았습니다. 바운스 패스 연결!
약간, 예. 예.
자, 바스켓 카운트가 시도가 되나요? 다시 한번 양동근 쪽으로 양동근 두 점 시도. 오늘 양동근 야투율이 좋지 않은데 다시 한번 함지훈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 예.
이대성 석점 시도. 좌중간 석점 이대성.
아, 예. 아, 모비스는 오늘, 모비스가 만약에 승리를 거둔다면 이대성의 활약이, 예, 약간 좀 빛을 발하는, 예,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에반스. 자, 계속해서 공격 실패. 세 번의 공격을 실패로 가져가는 케이지씨입니다.
예, 그렇죠. 아, 케이지씨는 상당히 정말, 정말 상당히 많이 아쉬운 장면이죠. 아, 예.
벤슨 역전 만듭니다.
예. 예, 뭐, 집중력이 좀 아쉬웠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진짜 케이지씨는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아쉬운 역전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두 번의 공격 리바운드, 세 번의 공격 실패, 그리고 상대에게는 쉽게 내주고 말았던 케이지씨.
네.
바스켓 카운트! 벤슨의 반칙 이끌어낸 양희종.
아, 이 양희종의 뭐 거의 센스죠. 아, 흐름이 조금씩 지금 모비스로 넘어가고 있는 느낌이죠. 예, 이번 공격까지 성공이 된다면 모비스는, 예.
네. 자, 벤슨 비었고 two hand slam!
아,
로드 벤슨!
사실 이번 덩크는 거의 이대성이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덩크죠.
넉점차 승부. 사 분 십칠 초가 남았습니다. 문태영이 두 점. 문태영 집어넣었습니다.
아,
이원대 오세근 연결, 오세근 바, 다시 한번 연결 시도, 바스켓 카운트.
예. 아, 이번엔 예, 볼은 정말 좋았죠. 예.
네. 문태영, 이대성의 석점, 이대성 석점. 자, 이 석점슛 상당히 커 보입니다. 앞선 두 번의 공격들, 양동근까지 이번에 득점.
아,
양동근, 양희종 무빙 샷, 석점 들어갑니다.
아, 예.
양희종.
예, 또 양희종이 또 추격의 불씨를 당기는, 예.
문태영 잡는 과정, 오색, 자, 양희종인데요. 이원대 쪽으로 이원대 올려놓습니다.
아, 예.
자, 이렇게 되면 석점차 가시권에 들어갑니다.
그렇죠. 예, 이게 뭐 아까 이 공을 찾은 관중들한테 또 애간장을 또 녹이고 있습니다.
이 구 집어넣습니다.
그렇죠. 예.
자, 하지만 이 자유투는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가 있는 거죠. 사 점 차가 됐기 때문에 분명히 의미가 있는 거죠.
이원대 던졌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일 초 흘러가면서 모비스가 연패를 끊고 홈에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지금도 보셨지만 뭐 많은 득점은 나지 않았지만 경기력 자체는 아주 나쁘지 않, 않은 편이거든요. 좀 굴곡이 있을 뿐이지.
네.
그리고 오늘 경기가 뭐 목표라고 하는 육 위로 올라가는 중요한 경기였는데 패해서 되게 아쉬운 상황이 됐고, 되었고요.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 쿼터까지 몸이 상당히 무거, 무거우면서 좀, 아, 이기기 힘들겠구나라는 느낌을 줬거든요.
네.
하지만 사 쿼터 뭐 다른 팀으로 변모하면서 혹은 정말 모비스다운 모습을 보이면서 사 점차 승리를 따내는 예, 그런 어떤 저력을 보여준 게, 게임이었습니다.